할렐루야. 오늘은 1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주제는 고난이 따르는 제자의 길, 긴급한 하나님 나라 사명이라고 하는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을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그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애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예, 전번 토요일 말씀 묵상에는 성경 본문을 제가 빠뜨리고 읽지 아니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여러 날이 지나도록 누가 얘기를 안 해주셔서 잊어먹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사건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바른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4절에서 17절 예수님의 병고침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두 가지 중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병을 고치실 때 예수님께서 상대방을 만지셨다는 점입니다. 영어로 터치했다는 것이죠. 더럽고 흉하게 보이는 나병 환자도 손을 내밀어 대시며 깨끗하라 말씀하셨고, 베드로의 장모에 대해서도 그 손을 만지심으로 열병이 떠나가게 해 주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상대방을 만지셨을까요?
아마도 사랑하기 때문이며 그리고 더 가까이 가셔서 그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려는 뜻에서 그리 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귀신 들린 사람은 만지지 아니하셨던 것을 보는데 귀신을 사랑하지 않으시니 당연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교인 중에서도 교회를 가도 누구 하나 아는 척하는 사람이 없으니 때로는 안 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이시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시라고 하면은 저들을 친근하게 맞이하시고 때로는 악수하시고 눈을 마주치며 반갑게 맞이하지 아니하셨을까요? 우리들이 여러 교인들이 있을지라도 주 안에서 하나된 형제 자매인 것을 우리들이 인정하고 귀중히 여겨 나와 이웃을 모두 귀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으면 좋지 아니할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닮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병고침의 두 번째 메시지는 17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3장의 말씀대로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님의 병고침의 사건은 바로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성취한 것이며 그가 우리의 연약함과 병을 짊어지셨기에 우리가 나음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연약한 우리 대신 죽으신 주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기시고 온전케 하셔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고 우리가 건강하길 원하시는 주님이시니 우리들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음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주님께 기도하며 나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 우리의 영혼을 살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몸도 우리들의 연약함도 강건케 하시고 온전케 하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후반부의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자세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 서기관이 따르겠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제자의 길이 고난의 길임을 경고하시고 있는 겁니다. 아무런 생각도 준비도 각오도 없이 눈에 보여지는 것만 생각했기에 이래도 따르겠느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 후에 다른 일이 없는 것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기를 포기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또 한 사람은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죽은 자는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찌 아버지 장례를 뒤로 미루게 하실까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제자의 말은 이 말을 했을 당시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신 것이며 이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즉시 따르는 것이 진정한 제자의 태도이며 그리해야 주님의 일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이 제자의 태도는 합당치 아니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때가 중요합니다. 지금 주의 일을 위해서, 때로는 어려운 형제 자매를 위해서, 때로는 연약함 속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가라고 말씀하시는데 내 생각과 계획을 더 앞세운다라고 하면 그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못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경외한다고 하면 부르시고 명하신 대로 즉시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형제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즉시 따랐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인연을 끊었다는 말이 아니라 그 당시 주님을 따라가는 일이 가장 시급하고 우선적인 일이기에 즉시로 그 부르심에 순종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마음으로 즉시 순종하며 따르고 마음에 감동 주시는 대로 이렇게 순종하고자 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순종을 통해 반드시 복된 결과를 얻게 해 주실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며 행하라고 따르라고 수고하라고 말씀하실 때 아멘하고 즉시 따라감으로 인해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 안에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제 모든 아픔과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머리 둘 곳 없으셨던 이 땅에서도 하늘의 부요함을 누리신 주님을 본받게 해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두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끝내 이루신 주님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도 기꺼이 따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